It burns. Help us.
Trapped here forever.
Make it stop. Make it stop.
안녕하세요. 밤이 깊었네요. 지금 몇 시인가요? 시계를 보지 마세요. 시간은 알고 싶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요. 오늘 밤은 조금 특별한 장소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경기도 광주시 곤지암. 그곳에 한때 병원이 있었습니다. 곤지암 정신병원. 지금은 폐허가 되어 아무도 관리하지 않는 건물. 하지만 그곳을 찾는 사람들은 여전히 있습니다. 호기심 때문에, 용기를 시험하기 위해, 아니면 무언가에 이끌려서. 오늘 밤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그곳을 다녀온 사람들이 남긴 기록입니다. 모두 사실일까요? 그건 여러분이 판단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곤지암 정신병원. 정식 명칭은 난곡정신병원이었다고 합니다. 1960년대에 지어진 이 병원은 정신질환을 앓는 환자들을 수용하던 곳이었습니다. 당시로선 드문 큰 규모의 병원이었죠. 4층 건물, 좁은 복도, 철창이 달린 병실들. 하지만 1990년대 중반, 이 병원은 갑자기 문을 닫았습니다. 이유는 명확하지 않습니다. 공식적으로는 재정 문제라고 했지만 지역 주민들 사이에선 다른 이야기들이 떠돌았습니다. 원장이 환자들을 학대했다. 집단 자살 사건이 있었다. 누군가가 죽었지만 은폐되었다. 진실은 알 수 없습니다. 다만 병원이 문을 닫은 후 그곳은 빠르게 폐허가 되었고 사람들은 그곳을 가장 무서운 장소 중 하나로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2000년대 들어 곤지암은 유령 장소로 유명해졌습니다. CNN이 선정한 세계에서 가장 무서운 장소 7위, 한국에서는 1위. 왜일까요? 그곳을 다녀온 사람들이 돌아오지 않거나 돌아온 후 이상한 일을 겪었기 때문입니다. 2017년 가을, 한 대학생 그룹이 곤지암을 방문했습니다. 5명. 그들은 카메라를 들고 병원 내부를 탐사하기로 했죠. 유튜브 영상을 찍기 위해서였습니다. 그중 한 명, K라는 학생이 남긴 메모가 있습니다. 저는 그 메모를 입수했습니다. 지금부터 그가 쓴 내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오후 9시. 우리는 병원 입구에 도착했다. 철조망은 끊어져 있었고 정문은 반쯤 열려 있었다. 들어가자마자 냄새가 났다. 곰팡이와 뭔가 썩은 것 같은. 손전등을 켰지만 빛이 멀리 가지 않았다. 건물 안이 너무 어두웠다. 1층 복도를 걷는데 친구 하나가 멈췄다. 발소리 들려? 우리는 귀를 기울였다. 들렸다. 우리 뒤에서. 천천히 규칙적으로. 하지만 뒤를 돌아봤을 때 아무도 없었다. 2층으로 올라갔다. 병실 문들이 양쪽으로 늘어서 있었다. 어떤 문은 열려있고 어떤 문은 닫혀 있었다. 우리 중 한 명이 농담을 했다. 여기 아직 환자 있는 거 아니야? 그 순간 맨 끝 병실 문이 천천히 닫혔다. 바람도 없는데 우리는 아무 말도 못했다. 3층에 올라가는 계단. 여기서부터 공기가 달랐다. 무겁고 차갑고 누군가가 내 어깨를 잡는 것 같았다. 뒤를 봤지만 역시 아무도 없었다. 친구 하나가 말했다. 나 못 올라가겠어. 여기서 기다릴게. 우리는 그를 두고 올라갔다. 3층 복도 끝. 원장실이라고 쓰인 방이 있었다. 문은 잠겨 있었다. 하지만 문틈 사이로 희미한 불빛이 새어나왔다. 우리는 서로를 봤다. 전기가 들어올 리 없었다. 이 건물은 30년 전에 폐쇄됐는데 누군가가 문을 두드렸다. 똑똑똑. 안에서 대답이 들렸다. 들어와. 그건 여자 목소리 같기도 하고 아이 목소리 같기도 했다. 우리는 문을 열지 않았다. 그리고 뛰었다. 계단을 내려가는데 2층에 남겨뒀던 친구가 보이지 않았다. 우리는 그를 찾으며 소리쳤다. 대답이 없었다. 그리고 1층에서 그가 서 있었다. 등을 보이고 움직이지 않고. 우리가 다가가자 그가 천천히 돌아봤다. 그의 얼굴은 창백했고 눈은 초점이 없었다. 그가 말했다. 거기 누가 있어요? 우리는 바로 옆에 있었는데. 메모는 여기서 끝났습니다. 그들은 무사히 병원을 빠져나왔고 다음날 영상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상한 점이 있었습니다. 영상에는 그들이 보지 못한 것이 찍혀 있었다고 합니다. 복도를 걸을 때 그들의 뒤를 계속 누군가가 따라오고 있었다고. 희미하게, 형체도 분명하지 않게, 하지만 분명히 거기 있었다고. 곤지암을 다녀온 사람들의 이야기는 수없이 많습니다. 그중 몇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제보 1. 저는 2019년 여름에 친구들과 갔습니다. 4층에는 올라가지 말라는 소문을 들었지만 호기심에 올라갔어요. 4층은 다른 층보다 더 어두웠습니다. 복도 끝에 뭔가 서 있었어요. 사람 같았지만 아니었어요. 너무 길쭉하고 움직이지 않았어요. 우리는 내려왔고 그날 밤부터 꿈에 그게 나왔습니다. 매일 밤 복도 끝에 서서 저를 보고 있어요. 아직도. 제보 2. 저는 혼자 갔습니다. 2층 병실 하나에 들어갔는데 벽에 글씨가 써 있었어요. 나가지 마. 여기 있어. 혼자 두지 마. 온통 그런 글들이었습니다. 저는 사진을 찍고 나왔는데 다음날 사진을 보니 제 뒤에 누군가 서 있었어요. 하얀 옷을 입고 얼굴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제보 3. 친구가 영상통화로 탐방을 보여줬어요. 저는 집에서 화면을 보고 있었죠. 친구가 3층 복도를 걷는데 화면에 뭔가 움직였어요. 친구 뒤에서. 저는 소리쳤습니다. 뒤봐. 친구가 뒤를 돌아봤을 때 통화가 끊겼어요. 다시 연결됐을 때 친구는 밖으로 나와 있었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후로 친구는 연락이 안 돼요. 그리고 가장 이상한 제보가 있습니다. 이건 최근에 접수된 것입니다. 저는 3개월 전에 곤지암에 다녀왔습니다. 별일 없이 나왔고 잊고 지냈어요. 그런데 지난주 친구가 곤지암 탐방을 갔다가 찍은 사진을 보여줬습니다. 2층 병실 창문 너머 제가 서 있었어요. 분명히 저인데 저는 3개월 전에 갔었고 그날은 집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진 속 제 얼굴은 표정이 없었어요. 그냥 창밖을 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지금도 그게 뭔지 모르겠습니다. 곤지암에는 하나의 철칙이 있습니다. 4층에는 절대 올라가지 마라. 왜일까요? 공식적으로 4층은 폐쇄구역이었다고 합니다. 가장 중증 환자들을 수용했던 곳. 격리실, 전기충격치료실, 그리고 이름 없는 방들. 4층에 올라간 사람들의 증언은 모두 비슷합니다. 공기가 다르다. 숨을 쉴 수 없다. 누군가 지켜보고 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4층 복도 끝에 502호실이라는 방이 있다고 합니다. 문은 항상 닫혀 있고 손잡이는 녹슬어 있습니다. 하지만 밤이 되면 그 방 안에서 불빛이 보인다고 합니다. 촛불 같은 희미한 빛, 그리고 누군가 노래하는 소리. 자장가 같았어요. 한 탐방자가 말했습니다. 여자가 부르는, 아니 아이가 부르는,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계속 들리더라고요. 잘 자라 잘 자라 하고. 그 탐방자는 502호실 문을 열려고 했다고 합니다. 문손잡이를 잡았을 때 안에서 누가 문을 잡고 있었어요. 그는 즉시 손을 떼고 계단을 내려갔습니다. 뒤를 돌아보지 않고. 그런데 1층에 내려왔을 때 제 손에 뭔가 묻어 있었어요. 빨갛고 끈적한 게 피 같았는데 냄새를 맡으니 약품 냄새가 났어요. 소독약 같은. 그는 다시는 곤지암에 가지 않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후로 매일 밤 꿈을 꾼다고 합니다. 502호실 앞에 서 있는 꿈, 문이 천천히 열리는 꿈. 아직 못 봤어요. 아니 어떤지. 깨기 직전에 항상 누군가 뒤에서 제 어깨를 잡거든요. 그리고 속삭여요. 들어오지 말라고. 2018년 겨울, 한 남성이 곤지암에 혼자 들어갔습니다. 유튜버였죠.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그는 4층까지 올라갔습니다. 시청자는 3,000명 넘게 보고 있었습니다. 지금 4층이에요. 여러분. 그가 카메라를 돌리며 말했습니다. 생각보다 별거 없네요. 그냥 복도고. 그때 채팅창이 폭발했습니다.
뒤에 뭐 있어요? 뒤 돌아보세요. 빨리 나가세요. 하지만 그는 채팅을 보지 못했습니다. 이어폰에 문제가 있었거든요. 그는 계속 걸어갔습니다. 502호실 앞까지. 여기가 그 유명한 502호실인가 봐요. 그가 문손잡이를 잡았습니다. 그 순간 방송이 끊겼습니다. 다음 날 아침 경찰이 출동했습니다. 그를 찾기 위해. 하지만 병원 어디에도 그는 없었습니다. 휴대폰도 카메라도 아무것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다만 502호실 문 앞에 그의 신발 한 짝만 가지런히 놓여 있었다고 합니다. 그 후로 그 남성은 실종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상한 소문이 있습니다. 밤에 곤지암을 지나가면 4층 창문에서 누가 손을 흔들어요. 남자 같은데 얼굴은 잘 안 보여요. 그냥 계속 손만 흔들어요. 도와달라는 것처럼. 오늘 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무서우셨나요? 곤지암 정신병원. 지금도 그곳은 폐허로 남아 있습니다. 들어가는 것은 불법이지만 여전히 사람들은 찾아갑니다. 왜일까요? 호기심? 용기? 아니면 부름을 받은 걸까요? 만약 당신이 그곳 근처를 지나가게 된다면 창문을 보지 마세요. 특히 4층 창문은. 왜냐하면 당신이 그들을 보는 순간 그들도 당신을 보게 되니까요. 그럼 오늘 밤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 아, 그리고 혹시 지금 당신이 있는 그곳 창문 닫혀 있나요?